지난달 삼십일일 경기도의 한 유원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아이들과 보호자가 탑승한 깡통 열차가 출발과 동시에 전복되고 말았어요. 열차가 방향을 바꾸며 빠르게 속도를 내는 바람에 한쪽으로 기울어져 버린 것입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는데요. 아이들이 많이 타고 있었지만 사고 당시 주변엔 안전요원도 배치돼 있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피해 아동의 어머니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게 이렇게 쭉 전복이 돼서 그 옆쪽에 이제 제가 잡고 있던 아이는 날아가고 저는 저랑 제가 안고 있던 아이는 그 뒤집힌 기차에 깔려서 끌려간 거예요.
네.
그래서 한 이, 삼 초 정도 끌려간 것 같아요.
이 사고로 만 세 살밖에 안 된 쌍둥이 자녀가 얼굴에 전치 사 주에 마찰 화상을 입게 됐고 가족들은 여전히 그날의 악몽에 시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쪽 얼굴이랑 이쪽 뺨이랑 그리고 여기 손 여기 주먹 쥔 이쪽이 다 이렇게 마찰화상을 좀 심하게 입었어요.
음. 네.
정말 예후가 안 좋으면은 뭐 이식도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그런 얘기도 하셨는데 간간히 계속 좀 무서워하고 뭐 이제 엄마 아빠 없으면 좀 불안해하고.
음.
얼굴에 난 상처뿐 아니라 마음의 상처까지 감당해야 하는 가족들을 더 힘들게 하는 건 사고 후 제대로 된 사과조차 하지 않는 업체의 태도라고 합니다. 업체 측의 입장을 들어보기 위해서 사고가 발생했던 유원지로 찾아가 봤습니다. 사고 후 깡통 열차는 운영을 중단하고 열차를 전부 해체해 놓은 상태였는데요.
태우는데 자꾸 말썽이 많으니까 너무 어린 애들 태우고 막 그러니까.
진짜 깡통 기차 맞네요.
도로가 아닌 인도로 운행하면서 속도도 줄이지 않았다는 깡통 열차.
그 기사분이 이거 시속 삼십 킬로미터로 간다고 이렇게 자랑하듯이 말씀을 하시길래 어, 좀 애들 타는 거 좀 빠르네라고 생각은 했는데 그게 사람 다니는 길로 다니더라고요.
경찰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운영자들의 업무상 과실치상 부분 이제 형법상 있으니까 그거만 적용해서 부주의로 과실 부분 이제 처벌을 해야 되겠죠.
따뜻해진 봄 날씨에 유원지나 지역 축제를 방문하는 손님들이 늘어났죠. 특히 가족 단위 방문객이 많은 현장에서 이 깡통 열차를 운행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거는 뭐 허가제가 아닐 텐데요. 허가를 내고 하는 게 아닐 텐데요. 농기계인데 허가를 받진 않죠.
평지 도는 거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없다 그래서 그냥 운행은 했거든요, 사실은. 어떤 인허가 사항이 없어요.
대부분 허가를 받지 않고 운행하고 있다는 깡통 열차. 아무런 규정이 없기 때문에 안전사고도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데요.
네.
대체 어떻게 운행되길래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는 것일까?
아, 지금 여기도 깡통 열차가 운영되고 있거든요. 보세요. 저기 보이네요.
이 뒤로 줄줄이 사람들을 태운 채 달리는 깡통 열차는 비탈길의 경사를 지나기도 하고 도로에 설치된 구조물을 이리저리 피해가면서 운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위태로워 보이네요.
네, 한번 직접 탑승해 보기로 했는데요. 자, 이 내부에는 안전벨트와 손잡이로 사용 가능한 핸들만 있었습니다. 코너를 도는 순간 몸이 심하게 흔들리는데요.
오, 어, 일부러 코너를 돌 때 속도를 세게 내거든요.
위험한데요?
약간 기울어지면서 어, 이게 전복의 위험도 좀 있을 것 같아요.
깡통 열차가 방향을 바꿀 때면 자연스레 탑승객들의 몸이 바깥으로 기울어지죠. 최근에 발생한 사고처럼 맨 뒷칸 열차의 바퀴가 위로 들리면서 아찔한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문제가 있네요.
이 깡통 열차를 운행하지 못하도록 도로에 구조물까지 세워뒀지만 무용지물, 게다가 행위과의 접촉사고 위험까지 커서 굉장히 위험해 보였는데요. 속도가 빠른 열차에 어린아이를 혼자 태우는 것이 불안해서 이렇게 보호자가 함께 탑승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이 모든 것들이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뭐 애가 타겠다 하니까 뭐 어른들로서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어, 네.
게다가 자전거 전용 도로에서 자전거가 아닌 시설을 운행하는 것은 도로교통법을 위반하는 행위이므로 범칙금 대상이 되는데요.
벌금도 많이 물어대기고.
근데도 계속 하세요?
이거 벌금 물에 내냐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어찌 보면 불법을 계속 하고 계신, 이제 이게 단속도 당하셨잖아요.
예, 어떻게 뭐 먹고 살아야 할 거니요. 그래도 먹고 놀고 있는데 어디 직장도 못 들어가고.
겨우 이십만 원의 벌금을 부과하기 때문에 단속을 피해서 여전히 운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광진흥법상의 놀이기구에 해당하면 안전성 검사를 받도록 되어는 있습니다. 그런데 현행 법령상 이 사건과 같은 깡통열차는 안전성 검사 대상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법이 정해져 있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행위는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깡통열차를 운행을 했다 해서 불법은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깡통 열차는 단속을 하려고 해도 관련 법안이 아예 제정돼 있지 않기 때문에 사고에 부주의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사고가 발생한 이후에도 별다른 조치를 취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깡통열차는 그 원심력에 대비하는 방어 장치가 아무것도 없는 거라서 아, 안전벨트 있어도 그게 이렇게 전복이 되면 커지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아이들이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라서 관련 법은 하루빨리 제정이 돼야 된다라고 봅니다.
더 큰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깡통 열차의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법안이 시급해 보입니다.